네, 안녕하십니까. 자, 포스코DX 계속 보도록 할 건데, 자, 오늘 포스코 분명히 이제 상승이 나옵니다. 2차 전지주들 상승 나오는데, 진짜 재밌는 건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DX가 먼저 좀 치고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요겁니다. 바로 제가 떨어지면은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포스코 퓨처에 뭐 홀딩스, 인터내셔널 전부 다 있지만 DX가 가장 먼저 치고 올라온다 말씀을 드렸는데 딱 그대로 되고 있잖아요. 이유에 대해서 전부 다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오늘 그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 조금 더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매매 고점 매도를 하기 위해서 어디에까지 잡고 가면 되는지, 아니면은 어떤 내용을 위주로 우리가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 전에 이전에 이제 말씀드렸던 내용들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증거 영상이 이렇게 남아 있잖아요. 자, 바닥권 찍었을 때 영상을 통해서 그룹주 중에서도 DX에 주목해야 되는 이유 말씀을 드렸고, 급등 다시 먹어보실 분들 필수 시청하라고 말씀드리면서 급등 쫙 뽑아드렸습니다. 분명 뽑아드렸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구간도 드렸습니다. 바로 여기 바닥권 찍는 구간에서 이렇게 영상 찍어드렸죠. 초단타 성공한 자리 보셨죠? 초단타. 그리고 이번에도 기회가 왔다. 두 번이나 저는 기회를 드렸습니다. 나와 있죠? 두 번의 기회, 여러분들께 수익 볼 수 있는 두 번의 기회를 드렸고, 그 결과값이 오늘부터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바로바로 나오고 있죠. 세력도 매수하는 자리 공개한다. 그렇게 하면서 제가 분명하게도 영상 통해서 전부 다 매수 자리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톡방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톡방에서 어떻게 해서 올라갈 것인지 매매 시점 다 잡아 드렸습니다. 분명하게 잡아드렸고 진행을 했는데 아직도 수익 못 보고 계시다? 자, 마지막 기회 드릴게요. 자, 마지막 세 번째 기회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 기회. 남자는 3, 3번 아니겠습니까? 3, 3번. 세 번째 기회, 수익의 기회 딱 말씀드릴게요. 자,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포스코 DX가 왜 올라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자, 오늘 보시고 매수하고 또 매도까지 한번 끝까지 잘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혼자서 힘들다 하시는 분들 제가 톡방 열어드렸잖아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시죠? 자, 여기로 포스코 DX 톡방이라고 카톡 주세요. 아, 문자 주세요. 문자 주시면은 제가 요 방 초대해 드릴게요. 여기 보시다시피 제가 글 적어놨잖아요. 자, 보시다시피 글 DX는 그룹주 중에서도 생산 전반에 걸쳐서 스마트 공정을 만드는 기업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철강이니 2차 전지니 전부 다 어디서 한다? 바로 포스코 DX 쪽에서 스마트 물류 공정, 스마트 물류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관리하고 생산 공정을 만드는 게 바로 포스코 DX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철강이 잘 팔린다. 결국에는 DX 쪽으로 수주가 들어갈 거고, 그리고 2차 전지가 잘 팔린다. 2차 전지 DX, 2차 전지 이 value chain 쪽 완성을 위해서 지금 굉장히 노력하고 있는 거 아시죠? 그런 부분 때문에 또다시 이제 스마트 물류 부분들 전부 다 들어가야 된다. DX 매출 상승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뭐부터 가냐고요. 지금 2차 전지 테마주로 같이 딸려서 올랐지만 이제부터는 실질적인 수혜는 또다시 포스코DX 쪽으로 온다라는 거. 거기다가 플러스 알파로 제가 뭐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AI 지금 굉장히 핫한 테마 중에 하나인데 또 쉬어가는 흐름 나온다고 가볍게 볼 테마 아닙니다. 근데 포스코 그룹주 중에서는 바로 DX에서 바로 이 AI 인공지능 관련된 부분을 맡아서 개발하고 그리고 만들고 있다고. 그래서 지금 저점에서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들이 하나씩 나오고 있다고. 다만 포스코 그룹 안에 있는 종목들 보시면 대부분 2차 전지 뭐 관련된 종목들, 철강 관련된 종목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복합적으로 테마가 엮여서 올라가는 종목은 드물다라는 거. 물론 홀딩스 있지만 홀딩스 시총이 50조입니다. DX의 약 10배가 넘어요. 그런 종목 한번 올라가려면 2배 올라가려고만 해도 50조가 더 필요해요. 다만 포스코DX 5조가 조금 안 되거든요. 4.7조입니다. 요거 한 2조만 있어도 50% 금방 올라가. 그쵸? 그리고 주목해야 되는 점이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요거는 오늘 저녁 때 또 톡방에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자, 어떤 내용인지 지금부터 또 설명을 드릴게요. 자, 바로 요겁니다. 바로 요거. MSCI 지수 발표. 자, 요걸로 인해서 최근에 이제 급등락 나오는 종목들이 많았어요. 에코프로라든지 요런 종목들. 왜 급등락 나왔는지 여러분들이 몰랐던 종목들에 대해서 확실하게 설명드릴게요. 보시면은 자, 이게 바로 올해 5월 달에 나왔던 급등 종목들입니다. 급등 종목들이 아니라 MSCI 지수 편입됐던 종목들이에요. MSCI라고 하면은 이 모건 스탠리에서 발표하는 시장 지수거든요. 여기에 포함이 된다라는 거는 아무래도 모건 스탠리 쪽에서 미국에 있는 증권 투자은행에서 보장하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외국계에 있는 정말 큰 자산운용사라든지 이런 기업들의 돈들이 이쪽으로 들어오겠죠. 그래서 여기 들어가면은 뭐 패시브 금액이라고 해서 편입되어서 들어올 수 있는 금액들이 뭐 많게는 60조에서 100조까지도 늘어난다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포함된 종목들이 급등락이 나오곤 하는 건데, 자, 여기 안에 보시면은 2018년도에는 포스코 퓨처엠이 한창 올랐었고요. 최근에는 포스코 인터내셔널 5월 달에 지수 편입되면서 급등락 나왔었죠. 근데 요즘에는 요 편입이 되기 전부터 급등락이 나오더라 이거야. 지금 이 기사에서 나오는 말이 그겁니다.
근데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 바로 포스코 DX가 11월 정기 편입 후보에 올라가 있다라는 거. 포스코가 포함이 안 될 이유가 없기 때문에 포스코DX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여기에 포함되면은 당연히 주가 오르겠죠. 하지만 11월 달에 오르느냐? 그게 아니라라는 거예요. 지금 기사가 딱 나와 있잖아요. 요즘 사람들은 또 똑똑해서 요 내용들에 대해서 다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바닥권 깔아줄 때 잡아야 된다라는 거야. 8월달, 9월달부터 잡고 가서 10월달에 분명히 11월달에 MSCI 변경 편입 후보 포스코DX 있다. 딱 이런 내용 나오고 10월달에 발표 나오겠죠. 그리고 변경되고. 그러면 8월달, 9월달에 잡고 이때부터 수익 만들어가기 시작해야지 나중에 10월달에 급등도 만들어갈 수 있다. 그게 아니면은 지금 당장에 단기 대응 통해서 또다시 급등락 만들어가면 되는 거고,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급등락 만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톡방에서 또 새로운 종목으로 신규 종목들도 알려드릴 거예요. 단타 칠 수 있는 종목들. 그렇게 해서 포스코DX 추가 매수 더 하셔야지. 맞아요. 더 매수하셔가지고 나중에 9만원, 10만원 갈 때 팔아 넘겨야지. 100% 오르고 나서 그때서야 매도해야지. 에코프로, 금양 전부 다 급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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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는데 포스코라고 못할 게 뭐가 있어요. 특히나 포스코는 value chain까지 만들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포스코 광물 소재 사업 value chain 확대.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소재부터 시작해서 리튬, 뭐 흑연 해서 소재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원자재에 대한 부분들까지, 리튬, 니켈 이런 것까지 전부 다 포함을 시키고 그 다음에 양극재, 음극재까지 만들어서 2차전지 배터리까지 만들어 가지고 판다 이거야. 아무래도 싸겠죠. 우리가 뭐 차량 부품들만 사가지고 만들면은 한참 오래 걸리고 굉장히 노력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잖아요. 근데 포스코 쪽에서는 이 모든 것들을 한 번에 만들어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다른 기업 입장에서는 싼 가격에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2차 전지를. 그리고 만드는 과정을 한 군데에서 다 볼 수 있잖아. 포항에서. 이거를 지금 공장을 짓고 있는 거고, 이 공정에 대한 부분에 참여하는 부분이 누굴까요? 바로 포스코DX라고. 요거 2030년도까지 60조 매출을 달성하겠다고 지금 발표를 했거든요. 어디서? 포스코홀딩스에서. 그 말은 그에 따른 이 수주가 전부 다 누구한테 가겠어요? 당연히 DX로 가겠지. 누가 다 포스코DX 놔두고 다른 데다 공정을 맡깁니까? 그룹주인데. 그쵸?
그러니까 지금 포스코 DX를 우리가 잡고 진행을 해야 된다라니까. 그래서 톡방에서 계속 사야 된다 말아야 된다 말씀을 많이 드리잖아. 그리고 인공지능에 관련된 테마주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까지 남아있다고. 포스코DX AI 개발자 컨퍼런스 열리면서 AI와 관련된 부분들 계속 규모를 확대해 나가고 있는 모습. 이게 바로 포스코 DX의 현재 시점입니다. 바로 AI와 AI 테마주, 그리고 두 번째는 2차전지 철강주의 수주 낙수 효과, 수주 낙수 효과, 수주가 밑으로 떨어진다라는 거. 이렇게만 보고 보면은 사실 2차전지 지금 테마주도 올랐다가 떨어졌다고 해서 지금 포스코 그룹주들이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안 돼요. 지금 주가 흐름을. 그러니까 제일 먼저 급등이 나오잖아, 지금 바닥에서. 맞죠? 더 이상 설명 안 드릴게요. 이미 영상 통해서 제 실력은 이미 입증이 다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판단하세요. 지금부터는. 세 번의 기회를 드렸잖아요. 자, 요때 보시면은 7월 28일 여러분들께 분명하게 기회를 첫 번째 드렸고요. 오케이, 첫 번째 못 믿을 수 있어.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자, 이렇게 8월 14일 불과 며칠 되지도 않았습니다. 자, 분명하게도 여러분들께 설명을 정확하게 드렸고 그에 따라서 톡방에서 매매할 수 있는 부분까지 도와드렸어요. 더 이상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laughs> 부분이 없어요. 수익을 드리고 싶어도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의 선택하는 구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믿고 따라오시면은 수익이 나는 거고, 매도 같이 하시면은 고점에 매도하는 거고, 그거 못 믿겠으면은 어쩔 수 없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톡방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DX 톡방 말고 DX 자료라고 보내주세요. DX 자료, DX 자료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요 PPT 파일 보내드릴게요. 요 PPT 파일 보내드릴 테니까 포스코 DX에 대한 기업에 대한 자료라든지 아니면 매수 매도 타점까지 다 적어놨거든요. 나는 톡방 어렵다, 안에 막 채팅 오고 가고 하는 거 매번 보고 있기 힘들고 그냥 정리된 자료로 한 번에 보내줘 라고 하시는 분들은 포스코 DX DX 자료라고 보내주세요. DX 자료. 그러면은 제가 요 포스코 DX 자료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적혀져 있으니까 그냥 가격대 뭐 내용도 어렵다 이러면은 그냥 가격만 보고 그 가격대에 맞춰서 샀다가 팔기만 하세요. 그리고 또 궁금하다 하면은 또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은 또 다시 매수 매도 타점 보내드릴 테니까 그렇게 제 번호 저장해 두셨다가 포스코 DX로 계속 수익 만들어 가시라고. 종목 하나로도 수익 계속 낼 수 있습니다. 매달 매달 낼 수 있어요. 그걸 여러분들이 깨달으셔야 결국에는 종목 하나 가지고도 여러분들이 평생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다라는 거. 보세요.
매달 매달 수익 안 났던 자리가 없잖아요. 특히나 포스코 그룹주인데. 자, 여기까지 딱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포스코DX 자료 톡방 여러분들 신청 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8월 달에 매수하면 반드시 급등 나오는 바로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워낙에 장세가 테마주 성향으로 많이 가고 있어요. 특히나 오르는 종목은 더 크게, 더 많이 오르는 성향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숨겨진 대박 테마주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종목 하나를 제가 딱 하나 준비를 했거든요. 목표 수익률은 한 100% 이상으로 보고 있는데 일단은 그 내용 한번 보면서 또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은 바로 요겁니다. 대박주 조건에 맞는 종목을 준비를 한 건데 어떤 조건의 종목이냐면 바로 저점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저점에 있는 종목. 그러니까 아직까지 저점에 있다라는 말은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는 거겠죠. 그쵸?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세력들의 대량 수급이 들어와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어쨌거나 이 종목 주식이 오르려면은 급등이 나오려면은 돈이 많이 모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1000억짜리, 시총 1000억짜리 기업이 2000억이 돼야지 두 배가 오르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수급이 몰려있는 종목이야말로 몇 배씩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관련주들은 급등 랠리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한 빠르게 좀 잡아주시면 좋겠죠. 특히나 지금 보시면은 2차 전지 종목들 어떻게 됐죠? 2차 전지 소재, 부품, 페라이트 아니면은 초전도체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2차 전지와 연계된 부분이었잖아요. 그렇게 급등 급등 급등이 나오면서 수익률이 못해도 100%에서 500%까지도 그 이상 나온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 종목 하나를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일단은 사례 한번 보고 갈게요. 보시면은 바로 요 서남 이번에 어떻게 됐죠? 급등 한 번에 나와버렸습니다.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올랐죠? 그쵸? 바로 초전도체라는 말도 안 되는 성능을 가진 전도체로 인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차트가 이전에는 바닥권에서 왔다 갔다 했어요. 골든 크로스 딱 나오고 바닥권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한 번에 쏴버렸어요. 보시면은 3,000원에서 15,000원까지 몇 배죠? 5배입니다. 못해도 4에서 500%. 이러니까 제가 목표 수익률을 100%만 잡아도 작다라고 <laughs> 느껴집니다. 진짜로. 아까 100% 말씀드리면서 뭐 누구는 크게 생각하셨고 누구는 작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봐도 이런 종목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100%는 진짜 소소한 수익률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요즘 테마주의 상승이 이렇다고요. 제2의 서남이 될 수 있는 테마주 하나를 준비했다. 그리고 또 최근에 보시면은 금양 같은 것들 보시면은 4만원에서 19만원까지. 그러니까 한번 상승이 나오고도 끝까지 올라갔다고. 6만원에 잡았어도 5만원에 잡았어도 3배 이상. 못해도 300%에서 400%. 여러분 이렇게 테마주들 급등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무섭도록 치고 가는데 제가 잡은 수익률 100% 지금도 높게 느껴지시나요? 절대 아닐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렇게 급등이 나오는데 조건이 아까 뭐라고 했죠? 바로 골든 크로스. 자, 보세요. 잘 보세요. 금양 그리고 서남 전부 다 골든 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만드는 횡보 흐름 분명하게도 나왔었습니다. 그쵸? 왜냐면은 한번 올라가고 쉬어가는 흐름 통해서 수급을 더 모아가는 흐름이 나왔단 말이에요. 분명 여기 뒤에서 골든 크로스 나오고 쉬어가는 흐름. 잘 봐요. 이게 지금 들고 온 종목의 바닥권에서의 흐름인데 지금 보시면은 골든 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만들어 가고 있어요.
지금 차트가 크게 나와서 그렇지 요걸 쭉 당겨 보시면은 나중에는 선에 가까운 그런 흐름이 나올 거라고. 그리고 주가 급등이 나올 예정이라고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죠? 그쵸? 바로 미친 듯한 세력 물량, 매수 물량, 매집 물량. 보세요. 기관, 금융, 사모펀드 미친 듯이 들어왔습니다. 언제? 5월달에서 4월달에서 5월달. 자, 기간 나와 있죠? 잘 보세요. 지금부터 깜짝 놀랍니다. 자, 두 번째, 미친 듯한 세력 물량 계속 들어오죠. 보이시죠? 5월달에서 6월달입니다. 기간 확인해 보세요. 자, 세 번째, 바로 6월 16일부터 7월 13일까지 미친 듯이 사기 시작합니다. 이제 금융투자까지 투신도 사고 있네요. 그리고 네 번째, 미친 듯이 물량. 최근에 8월달까지도 계속 들어옵니다. 이제는 매도 물량도 없이 계속 들어와요. 투신 쪽은. 이 말이 뭘까요? 그쵸? 이제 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보여드렸던 기간만 해도 벌써 5월달부터 8월달까지 3개월 내내 매수만 했어요. 매도 보셨어요 혹시? 간간히 매도 조금씩 나온 거 말고는 미친 듯이 매수했다고. 특히 마지막 달 보세요. 매수 들어온 거. 미쳤죠? 이 정도로 지금 매수세가 굉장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고요. 자, 거기다가 가장 중요한 거 바로 매출 자산 총계. 매출 마이너스에다가 뭐 상장 폐지된다거나 이런 내용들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근데 매출 엄청 잘 나옵니다. <laughs> 보세요. 매출액이 1.4조입니다. 1.4조. 자산 총계 1.6조예요. 근데 시총은 고작 3천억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예 바닥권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요. 아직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가 있는 저점 공략주라고요. 세력들은 대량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관련주들 이미 올라가고 있고, 근데 이 종목은 아직도 시총 3천억 원밖에 안 하는 저점 종목이라고요. 매출 자산 총계는 1조 원이 넘어가는데, 이러니까 제가 근질근질해서 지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고. 아시겠죠? 자, 요거 종목 받으실 분들, 8월달 대박나는 종목들 받고 싶으신 분들 4795-0127 번호 똑똑히 기억하세요. 여기 번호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달 8월달 대박주 한번 잡아보시고 제 실력 한번 느껴보시라고요. 그리고 그 수익으로 또 9월달 대박주도 다 같이 한번 잡아보자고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대박 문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